육항 수하항 마상 대지신이 증명하다. 무시무시한 마군의 공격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당당히 맞서 싸워 법의 승리자가 되겠노라 선언한 보살은 다시 마라에게 말했다. 그대는 과거 세상에서 조그마한 보시의 인연을 닦아서 천상의 신이 되었다. 하지만 그 복은 영원하지 않아 반드시 다시 윤회하게 되리니 사막도에 빠져서 헤어나기 어려울 것이다. 자신의 전생일을 꿰뚫어 보고 있는 보살에게 마라가 물었다. 좋소. 그대는 나의 위력이 어떤 행위에서 온 과보인지 잘 알고 있소. 하지만 그대가 어떤 행위를 하여 보리좌에서 깨달음을 이룰 것인지 그 누가 증언을 할 수 있겠소. 보살은 두 발 위에 포개 놓은 두 손 가운데 오른손을 조용히 풀고 대지를 가리키며 대답했다. 이 땅이 나의 과보를 알고 있다. 이 말을 마치자 대지가 크게 진동하더니 대지의 신이 연꽃이 가득 담긴 병을 들고 땅에서 솟아나와 마라에게 말하였다. 보살은 옛날에 다른 이들에게 자신의 온몸을 보시하였고 그때 흘린 피가 대지를 적셨다. 나라와 성, 그 밖에 온갖 귀한 것을 헤아릴 수 없이 보시하였으니 이 모든 보살행은 위없이 바르고 참된 도를 구하기 위해서이다. 그대는 보살을 괴롭히지 말라. 대지의 신은 보살의 발에 절을 하고 연꽃을 올린 뒤 홀연히 사라졌다. 대지의 신이 증명하자 마라는 전율하면서 무릎을 꿇었다. 태자가 성을 나서던 날 이후 지금까지 뒤를 따라다녔다. 그러나 그에게 다가가 굴복시킬 기회를 잡지 못했다. 까마귀가 바위 틈에서 먹이를 찾으려 하지만 빈틈 하나 없는 바위에서 끝내 아무것도 얻지 못해 실망해서 날아가 버리듯 우리는 사문 고타마를 보리좌에서 쫓아낼 틈을 찾지 못했다. 마라는 슬픔에 잠겨 낙심한 채 그 자리에서 떠나갔다. 보리수 아래에서 마라가 군대를 이끌고 사라지자 이제 보살은 보리수 아래 두 발을 맺고 그대로 천천히 선정에 들어갔다. 욕망과 해로운 법들을 완전히 멀리 떠난 뒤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인 고찰이 있고 멀리 떠나면서 생긴 기쁨과 행복이 있는 선정의 첫 번째 단계에 들었다. 이것이 마음을 집중하고 전념에 게으르지 않는 까닭에 보살이 처음으로 얻은 훌륭한 법이었다. 보살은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인 고찰을 가라앉혔으며 삼매에서 생긴 기쁨과 행복이 함께 하는 선정의 두 번째 단계에 들었다. 이것은 마음을 집중하고 전념에 게으르지 않는 까닭에 보살이 얻은 두 번째의 훌륭한 법이다. 보살은 기쁨이 엷어져서 평온하게 머물고 마음 챙기고 알아차리며 몸으로 행복을 경험하여 성자들이 평온하고 마음 챙기며 행복하게 머문다고 묘사하는 선정의 네 번째 단계에 들었다. 이것이 마음을 집중하고 전념케 해 게으르지 않은 까닭에 보살이 얻은 세 번째 훌륭한 법이다. 보살은 행복도 버리고 괴로움도 버리고 이미 기쁨과 슬픔이 소멸했으므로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으며 평온으로 말미암아 마음 챙김이 청정한 선정의 네 번째 단계에 들었다. 이것이 마음을 집중하고 전념케 해 게으르지 않는 까닭에 보살이 얻은 네 번째 훌륭한 법이다. 보살이 삼매에 들어 마음이 청정하고 번뇌 없고 부드럽고 안정되고 흔들림 없는 상태에 이르렀을 때 보살은 그 마음을 전생을 기억하는 지혜로 향하였다. 수억 겁 전생의 일을 다 기억해 알아내자 보살은 초저녁에 이와 같은 첫 번째 지혜를 얻었다. 보살이 다시 삼매에 들어 마음이 청정하고 번뇌 없고 부드럽고 안정되고 흔들림 없는 상태로 이르렀을 때 보살은 그 마음을 중생의 죽음과 다시 태어남을 아는 지혜로 향하였다. 청정한 천안으로 중생이 지은 업에 따라 나고 죽고 태어나는 과정을 꿰뚫어 다 아셨다. 이것이 보살이 한밤중에 얻은 두 번째 지혜였다. 보살이 다시 삼매에 들어 마음이 청정하고 번뇌 없고 부드럽고 안정되고 흔들림 없는 상태에 이르렀을 때 보살은 그 마음을 번뇌가 다했음을 아는 지혜로 향하였다. 번뇌가 다한 지혜로 인해 이것은 괴로움이다. 이것은 괴로움이 일어남이다. 이것이 괴로움의 소멸이다. 이것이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길이다. 라고 있는 그대로 알았다. 이와 같이 알고 관찰해 욕망의 번뇌에서 마음이 해탈하고 존재의 번뇌에서 마음이 해탈하고 무명의 번뇌에서 마음이 해탈했다. 해탈하자 해탈했다는 지혜가 생겨나 나의 태어남은 다 했다. 청정범행은 이루어졌다. 할 일을 다해 마쳤다. 다시는 어떤 존재로도 태어나지 않는다라고 알았다. 이것이 보살이 새벽에 얻은 세 번째 지혜였다. 바르고 원만한 깨달음을 이루시다. 그리하여 음력 12월 8일 새벽별이 뜰 때 마침내 위없는 바르고 원만한 깨달음을 이루어서 바르고 원만하게 깨달으신 분, 스스로 깨어나신 부처님이 되셨다. 세상 모든 중생은 나고 죽는 윤회를 반복하면서 존재의 집을 짓고 그 집이 허물어져 괴로워하면서도 또다시 집을 지어 편안한 의지처라 여기며 그곳에 머문다. 하지만 위없는 깨달음을 이룬 부처님은 더 이상 존재의 집을 짓지 않게 되었다. 부처님도 과거에는 조금 더 튼튼하게 집을 지으려고 서까래와 대들보를 찾아다니기도 했다. 하지만 그 역시 때가 되면 허물어지기 마련이었다. 덧없기 짝이 없는 윤회의 몸을 영원 불변하다고 고집하는 중생의 착각은 괴로움과 번민만 일으키고 또다시 생사의 괴로움을 불러온다는 사실을 알아차렸다. 보리수 아래에서 부처님은 이제 누가 무엇 때문에 부질없는 집짓기를 계속하는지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셨다. 의지할 곳은 진리뿐 덧없는 서까래와 대들보로 허물어지게 마련인 집을 짓지 않게 되었음을 세상에 천명하셨다. 진리에 눈을 뜬 부처님이 깨달음을 이룬 순간을 게송으로 읊으셨다. 수많은 삶, 윤회 속을 헤매며 집 짓는 자를 찾았지만 찾지 못해 계속 태어남은 괴로움이었네. 오 집 짓는 자여, 이제 그대를 보았으니 그대는 더 이상 집을 짓지 못하리라. 서까래는 부서졌고 대들보는 꺾였다. 마음은 열반에 이르러 갈애의 소멸을 성취했노라. 보리수 아래서 해탈의 즐거움을 누리시다. 우루벨라 니련서나 강변에 있는 보리수 아래에 두 발을 맺고 앉아 새벽별이 뜰 때 위없이 바르고 원만한 깨달음을 이룬 부처님은 이후 7일 동안 해탈의 지극한 즐거움을 누리셨다. 그리고 밤이 시작될 무렵 중생들이 어떻게 나고 죽는지 그 과정을 차례로 관찰하셨다. 애초 지혜가 없기 때문에 중생이 나고 죽는 윤회로 이어져서 끝내 커다란 괴로움의 덩어리로 존재하는 과정을 차분히 순서대로 관찰하셨다. 그리고 이어서 어리석음이 없으면 그로 인해 중생이 나고 죽는 윤회의 과정도 차례로 사라져 마침내 커다란 괴로움의 덩어리가 소멸하는 단계를 관찰하셨다. 중생의 괴로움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과정을 부처님은 이렇게 게송으로 읊으셨다. 참으로 열심히 노력하여 선정을 닦는 자에게 진리가 나타나면 모든 것이 원인을 갖는다는 이치를 분명히 알므로 그 거룩한 자에게 모든 의욕이 사라진다. 참으로 열심히 노력하여 선정을 닦는 자에게 진리가 나타나면 조건 지어진 것들은 소멸하고야 만다는 이치를 인식하므로 그 거룩한 자에게 모든 의욕이 사라진다. 참으로 열심히 노력하여 선정을 닦는 자에게 진리가 나타나면 태양이 어두운 허공을 비추듯 그 거룩한 자는 마라의 군대를 부수어 버린다.
최초로 부처님께 귀의한 두 명의 상인. 부처님은 나무 아래로 가서 그곳에서 두 발을 맺고 앉아 해탈의 즐거움을 누리셨다. 그때 근처를 지나던 상인 타푸사와 발리카가 부처님을 찾아와 보리죽과 환약을 올렸다. 세존이시여, 저희가 오랜 세월 평화롭고 행복해질 수 있도록 보리죽과 환약을 받아 주시옵소서. 그때 부처님께서 생각하셨다. 여래는 손으로 받지 않는다. 나는 보리죽과 환약을 어떻게 받을 것인가? 그러자 사천왕이 부처님의 마음을 읽고 돌바루 4개를 올렸다. 세존이시여, 이것으로 보리죽과 환약을 받으십시오. 부처님께서 사천왕이 올린 발우에 보리죽과 환약을 받아서 드시자 상인 두 사람은 부처님께 청하였다. 세존이시여, 이제 저희는 세존께 귀의합니다. 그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세존께서는 저희를 재가 신자로 받아주십시오. 오늘부터 목숨이 다하도록 귀의하겠습니다. 그들은 세상에서 최초로 부처님과 가르침에 귀의를 한 재가 신자가 되었다. 이후 상인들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저희 지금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인데 고향에 가서 어떻게 복을 짓고 어디에 예배하고 공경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당신의 손톱과 머리카락을 주면서 말씀하셨다. 그대들은 이것을 가지고 고향에 가서 복을 짓고 예배하고 공경하시오. 온 세상의 마라와 범천, 사문과 바라문, 천인과 인간이 여래의 손톱이나 머리카락을 공경하고 공양하는 마음을 내면 그들은 무한한 공덕을 얻을 것입니다.